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로또를 순수하게 분석하는 스터디 모임 멘사 노트 구백팔십팔 회 로또 분석 같이 해보실래요? 지난 구백팔십칠 회 로또 당첨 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이십삼, 이십구, 이 번, 삼십팔 번, 십오 번, 사 번, 보너스 번호 칠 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멘사 노트의 형제수에서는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십오 번, 보너스 번호 칠 번이 잘 나왔습니다. 멘사 노트는 로또를 순수하게 분석하는 스터디 모임입니다. 아, 그래도 스터디하는데 교재는 필요하니까요. 멘사 노트 오 탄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유튜브 라이브 TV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필요하신 분들께 멘사 노트 오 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멘사 노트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네이버 티비의 유튜브 라이브 티비로도 이원 생중계됩니다. 자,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시간 되시면 휙 놀러 오셔서 멘사 스터디 재밌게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구백팔십팔 회 로또 적용 회차 체크해봅니다. 매주 육 회차 이내 당첨 번호들과 보너스 번호들을 멘사 노트만의 패턴법으로 분석해보는 겁니다. 구백팔십팔 회 음, 로또 적용 회차입니다. 구백팔십칠, 구백팔십육, 구백팔십오, 구백팔십사, 구백팔십삼, 구백팔십이 회 육 회차 깔끔합니다. 자, 육 회차 안에서 꼼꼼하게 체크해 봅니다. 네, 그럼 구백팔십팔 회 로또 집중 적용 회차 체크해 보겠습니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자, 우리 멘사 노트만의 패턴 분석법인데요. 중요합니다. 멘사 초이스 원입니다. 전, 전, 전회차 구백팔십오 회 집중 분석 회차, 육 회차 구백팔십이 회 집중 분석 회차, 전회차 구백팔십칠 회 집중 분석 회차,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의 이입니다. 구백팔십팔 회 짝수 회차입니다. 구백팔십육 회, 구백팔십사 회, 구백팔십이 회 짝수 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의 삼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가지 시그널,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이 나오면 완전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자, 지금 영향권에 확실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회차 구백팔십칠 회 이십삼 번, 와, 집중 분석 체크. 자, 구백팔십오 회 역시 이십삼 번 집중 분석 체크. 구백팔십사 회 역시 이십삼 번 집중 분석 체크.
구백팔십삼 회 삼십일 번, 이십삼 번, 보너스 번호 십오 번. 자, 우리 멘사 노트만의 시그니처 번호 세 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네, 자, 지금 보시면요. 과연 관건은 큰형님이 네, 또 등판할 것인가, 아니면, 어, 십오 번과 삼십일 번, 네, 아니면 양옆 이웃수를 끌어들일 것인가. 자, 잠시 후에, 어, 멘사, 음, 원포인트 레슨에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네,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에 음, 삼에 일 플러스 체크해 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나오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구백팔십사 회, 그렇죠. 삼십육 번과 십 번. 네, 막내 삼형제 나왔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구백팔십삼 회 삼십일 번, 보너스 번호 십오 번, 완전 집중 분석 체크. 구백팔십이 회 십삼 번, 보너스 번호 삼십삼 번, 사촌 육형제네요. 집중 분석 체크. 자, 이렇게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는요. 자, 멘사 당첨 패턴 매뉴얼의 법칙 열두 가지를 적용하기도 하지만 최근에 우리의 가장 확실한 무기 멘사 포인트 빅쓰리, 그리고 멘사, 음, 깐부의 법칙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구백팔십팔 회 로또 분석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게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다 잘 체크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멘사 데자뷰 회차도 역시 체크해 드리니까 꼭꼭 참조 체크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구백팔십팔 회 로또 분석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자, 이번 주는요, 아주 재밌습니다. 구백팔십 번대 회차, 이제 두 번의 기회가 남겨져 있습니다. 구백팔십팔 회, 구백팔십구 회. 자, 이 두 번 중에서 어떤 회차가 무난히 갈까요? 어떤 회차가 패스할까요? 어떤 회차가, 음, 자, 멘사의 짝꿍수가 그냥 무난히 나오는 우리에게 유리한 회차가 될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꼼꼼히 체크합니다. 자, 구백팔십팔 회 역시나, 네, 우리 매일 밤 열 시부터 네, 새벽 한 시 사이에 멘사 스터디 하고 있는데요. 음, 매뉴얼에 충실해야 됩니다. 자, 특히 이 부 멘사 스터디 수요 특집, 목요 특집, 금요 특집에서 강조한 수들의, 음, 맞아요. 오, 교집합 시그널에 최대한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백팔십칠 회. 자, 우리 멘사 당첨 패턴 매뉴얼의 법칙 열두 가지 중에서요. 네, 장미수 끝물의 법칙. 음, 나올 번호는 나오게 되어 있다. 네, 맞습니다. 자, 구백팔십칠 회 이십구 번, 이 번, 삼십팔 번, 사 번까지 완전 장미수 끝물의 향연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요. 음, 구백팔십칠 회 이십삼 번. 그래요. 이십이 번이 나올까 이십삼 번이 나올까 망설이셨다면, 자, 우리 토요일날 복귀방송, 일요일날 세부 복귀방송 보시면, 아, 이십이 번이 안 나오고 이십삼 번이 교집합 시그널에 많이 걸렸구나, 나올만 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빅포인트. 자, 교집합 시그널. 자, 멘사 노트는요, 육 회차 이내 당첨 번호들과 보너스 번호들을, 네, 우리 멘사 매, 멘사 노트만의 패턴법으로 분석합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멘사 포인트 빅쓰리. 자, 육 회차 구백팔십칠 회부터 구백팔십이 회 육 회차 첫 번째 당첨 번호들의 짝꿍수, 그리고 보너스 번호들의 육 회차의 짝꿍수들, 그리고 네, 그 안에 있는 이월수들의 짝꿍수들까지 보는 게 멘사 포인트 빅쓰리입니다. 자, 여기서 많이 걸리는 숫자들을 따로 모아서 교집합이 많이 되고 있는 숫자들로, 네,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나만의 최종 수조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월수들의 거울수의 짝꿍수들 역시 이걸 우린 멘사 깐부의 법칙, 음, 짝꿍수, 음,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이월수들의 거울수, 음, 얘네들의 짝꿍수, 깐부 친구의 짝꿍수들, 네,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자, 이번 주 구백팔십팔 회 짝수회차는요, 자, 그래요. 어, 멘사, 음, 자, 짝꿍수 요원들 집중 콜라보 수조합의 법칙, 줄여서 뭐라고요? 맨짝요 콜라. 자, 우리 지금 보시면요, 구백팔십칠 회 사 번의 짝꿍수 사 번 포함 세 개가 당첨번호로 나왔고요. 네, 자, 그래요. 뭐 오 번의 짝꿍수, 네, 세 개는 구백팔십칠 회 당첨번호 세 개로 다 나오고요. 자, 지금 육 회차 안에서, 음, 그래요. 음, 나올 수밖에 없는 수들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도 역시 맨짝요 콜라, 과연 어떤 번호의 짝꿍수들이 서로 연결고리로 당첨번호로 나올지, 자, 금요 특집 완전 집중 체크 해드리니까, 자, 그 금요 특집은 다시 한번 방송 보기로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역시 양력, 음, 양력수, 음력수, 시의성의 법칙도 체크해 볼 겁니다. 어머나, 십일월 육일이네요. 십일월 육일입니다. 십일 번의 짝꿍수 두 개, 어, 이웃수, 양옆 이웃수, 네, 십이 번의 짝꿍수 한 개는 구백팔십칠의 당첨번호 나왔습니다. 십 번의 짝꿍수 하나, 그리고요, 음, 육 번의 짝꿍수 하나인데, 자, 장미수 꽃물 기억하세요. 자, 음력수 시의성의 법칙 역시 시월 이일 음력입니다. 자, 이 번의 짝꿍수 네 개 중에서, 네, 구백팔십칠의 당첨번호 두 개 나왔습니다.
자, 공격적인 수조합의 끝판왕 멸 번호대와 번호대. 음, 번호대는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 번호대에서 세 개, 심지어 네 개까지 나오면 번호대인데요. 구백팔십일 회 육 회차 때 사십오, 사십삼, 사십일, 자, 요렇게 사십 번대가 세 개가 나오고 나서, 자, 지금 보시면요, 이제 구백팔십팔 회, 구백팔십구 회 이 회차만 어, 구백팔십 번대에 남겨져 있는 상황에서 삼십 번대, 이십 번대, 십 번대, 단번대. 자, 과연, 과연 동행 로또는 어떤 번호대를 허용해 줄까요? 자, 이 공격적인 수조합의 끝판왕이라는 건 단무지 먹는 한이 있더라도, 자, 그래요. 교집합 시그널에 많이 보이는 번호대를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네, 체크, 체크, 체크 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우리, 어, 멘사 포인트 빅쓰리 수요 특집, 목요 특집, 금요 특집 완전 반복해서 강조했습니다. 왜 반복하냐고요? 중요하니까 강조하는 겁니다. 첫 번째 당첨 번호들의 짝꿍수들 육 회차 이내, 보너스 번호들의 짝꿍수들 육 회차 이내, 그리고 음, 양옆 이웃수들도 같이 보시면서 그들의 짝꿍수와 같이, 어, 많이 잡히는 수들을 교집합에 넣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 주도 육 회차 구백팔십칠 회부터 구백팔십이 회 사이에, 아, 많이 겹쳐지는 숫자들, 네, 보세요. <laughs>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거, 음, 눈에 띄잖아요. 그쵸? 삼십오 번의 짝꿍수, 네, 네 개, 뭐 이십일 번의 짝꿍수 두 개 라든가, 자, 그리고 깜부하고 연계해서요. 자, 오 번의 짝꿍수 세 개가 무더기로 구백팔십칠 회 당첨번호 세 개로 잘 나왔습니다. 자, 사십일 번은 오 번의 거울수입니다. 사십일 번의 짝꿍수 두 개 역시 체크해 보면서, 자, 늘 우리가 얘기하듯이 우리의 최고의 무기는 짝꿍수입니다. 자, 이번 주 윌리를 찾아라 해서 윌리를 찾듯이, 자, 우리의 짝꿍수들 중에 요원들을 어떻게 적시적소에 배치해서, 음, 교집합 시그널로 수조합할지 한번 꼼꼼하게 잘 체크해 보자고요. 자, 이제 구백팔십팔 회를 위한, 네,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데자뷰 회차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음, 멘사 노트는요, 로또 당첨번호가 나오는 순서대로 분석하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 구백칠십이 회 봅니다. 삼십칠 번, 십칠 번, 삼십구 번, 이십삼 번, 삼 번, 육 번, 보너스 번호 이십육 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구백오십 회 볼까요? 이십이 번, 사 번, 이십팔 번, 삼 번, 십오 번, 사십 번, 네, 보너스 번호 십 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조금 멀리 한번 가볼까요? 구백삼십팔 회 삼십일 번, 사 번, 십육 번, 십 번, 삼십육 번, 팔 번, 보너스 번호 구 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멘사 데자뷰 회차는요, 내가 생각하는 최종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네, 맞아요. 이 번호들 음, 거울수나 양옆 이웃수까지도 체크하면서 자, 수요 특집, 목요 특집, 금요 특집에서 교집합이 많이 걸리는 수들로 최종 수조합을 하는 건데, 최종 수조합할 때 원칙 아시죠? 네, 공격적인 수조합의 끝판왕 번호대와 멸 번호대를 염두하면서 최종 체크 수조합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마음으로 꼭 좀 체크해 주시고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자, 멘사 노트는 로또를 순수하게 분석하는 스터디 모임입니다. 스터디하는데 교재는 필요하니까요. 멘사 노트 오 탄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TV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필요하신 분들께 멘사 노트 오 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멘사 노트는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음, 그리고 네이버 티비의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시간 되시면 휙 놀러 오셔서 멘사 스터디 재밌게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구백팔십팔 회입니다. 짝수 회차입니다. 자, 우리는 매일 밤 최선을 다해서 멘사 내공을 높이면서 이렇게 노력해왔습니다. 자, 이제 구백팔십팔 회, 구백팔십육 회와 구백팔십칠 회 이 당첨 번호들이 왜 나왔는지를 체크하면서 어떻게 나왔는지를 체크하면서 갔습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플러스 멘사 포인트 빅 쓰리. 자, 요거 교집합 시그널로 꼼꼼하게 잘 체크해 보자고요. 그래요. 음, 상박해보자고요. 늘 응원하고 축복드립니다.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